오늘 제가 그 전지적 참견 시점을 보고 있었어요. 그 전참시에 근데 홍현희 님이 나오잖아요. 홍현희 님이 그 아들 낳았잖아. 제이슨 님이랑 결혼해가지고 똥별이라고 애기 낳았잖아. 애기 육아하는 내용이 막 나오는데 그 홍현희 씨가 막 아, 엄마가 늙어서 미안해 이러는데 마음이 너무 아픈 거야. 그래가지고 아 진짜 애도 젊을 때 낳아야 된다. 엄마랑 막 그런 얘기를 하고 있었어. 근데 엄마가 그렇게 따지면은 엄마가 애를 빨리 낳긴 했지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우리 엄마랑 홍현희 씨랑 나이 차이가 5살밖에 안 나. 야 이거 무슨 일이야. 우리 엄마는 나도 있고 내 동생도 있고 20살 넘는 애가 2명이 넘게 있는데 <laughs> 아니 누구는 요새 사람들은 뭐 40대 애를 낳는데 우리 엄마는 <laughs> 40대 애가 둘이 벌써 있네. 그래서 우리 엄마가 갑자기 우스갯소리로 아 홍현이 저렇게 하는 거 보면 엄마도 한 명 더 낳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내가 엄마 안 돼. 지금 낳잖아? 그건 걔는 내 딸이야. <laughs> 내가 낳았다고 해도 아무도 뭐라 안 할걸? <laughs> 절대 안 돼. 낳지 마. <laughs> 아, 아니 근데 진짜로 엄마가 이제 똥별이처럼 애를 낳는다고 생각을 해봤거든 내가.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애 기저귀도 내가 갈아줄 것 같고 애 분유도 내가 먹일 것 같고 애 유치원도 내가 보낼 것 같고 애 초등학교도 내가 <laughs> 보낼 것 같고 애 중학교 가면 울 것 같고 <laughs> 약간 상상해보니까 약간 미래 로드가 싹 그려지는 거예요. 그러면서 용돈 주는데 이거밖에 안 줘? 라는 말에 상처받고 <laughs> 혼자 막 방에 들어가서 누나가 돈을 더 열심히 벌게 약간 <laughs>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. 어떡해 진짜로. 와 진짜 결혼도 안 했는데 애기 생기는 생각했다니까. 아 너무 마음 아프잖아. 그래서 아 엄마 절대 안 된다 신신당부를 하고. 와 진짜 근데 늦둥이 낳는 분들이 정말 체력이 대단하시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젊을 때는 진짜 관절이 버텨주니까 애기가 안고 뛰어다니는 게 가능한데 나이를 먹다 보면 여러분 애기를 안고 막 뛰어놀아주고 싶어도 안 돼. <laughs> 현실적으로 그냥 안 돼. 이게 남자든 여자든 나이가 들면 힘이 붙이잖아. 그리고 뭔가 최대 체력의 한계가 오고. 그래서 뭔가 그 전참시 영상을 계속 보는데 그냥 마음이 아팠어. 뭔가 애기가 너무 귀여워서 나도 애기 낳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다가 엄마가 늙어서 미안해 라는 멘트 듣자마자 결혼 일찍 해야 되겠다 진짜 그 생각 들더라니까. 그래서 약간 요새 새로 생긴 꿈, 일찍 결혼하고 일찍 애기를 낳고 싶다. 할 거면, 낳을 거면 일찍 결혼해서 일찍 낳아야 되는 게 맞는 듯. 근데 돈이 많이 필요해서 일찍 결혼해서 일찍 낳을 수가 없지 않냐고요? 그래서 제가 100억을 가진 남자를 <laughs> 그래서 제가 100억을 가진 남자를 구하고 있는 농부가 늙어서 미안하다고? 아니 근데 사실 남자는 늙어도 상관없지. 남자는 40대까지도 그 멀쩡하다며 성기능 하는 게. 아 60대였나? 아무튼 되게 나이 많을 때까지 멀쩡하다 했는데. 남자도 꺾인다고? 그렇군. 농부가 100억이 없어서 미안하다고요? 요즘 세대에 100억이 있는 사람이 더 흔치 않지 않을까? 대한민국에서 100억 넘는 자산가 흔치 않을걸? <laughs> 저기 죄송한데 30대 되면 꺾여 남자도 하자마자 안 꺾였어.
야, 너무 나이가 투명하게 보이잖아, 채팅에. 야!
로시암 지금 3억은 모았으니 로또 7번만 되면 가능해.
<laughs> 개웃겨.
딱 기다려.
<laughs> 아, 로또 7번. <laughs> 좀 많이 돼야 되네. <laughs> 그 정도면 연금 복권으로 한번 한탕 노려보는 게, <laughs> 참을 수 없었다고요? <laughs> 꺾였다는 말을 참을 수 없었던 투수투수야. 괜찮다. 우린 아직 청춘이야. 꺾여? 아니야. 아니야. 농담이겠지. 진짜로 꺾인다고 하는 거야. <laughs> 사람마다 다른. 야, 얘가 제일 나빠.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래. 야, 너무한 거 아니야, 진짜로? <laughs> 뭐가 지금. 야! 야! 마음속에 어떤 칼을 품고 계시는 겁니까? <laughs> 도대체 마음속에 어떤 칼을 품고 계시는 겁니까? 저 무섭습니다. 야, 레전드.